자, 시, 셋, 넷.
오, 육, 뛰어봐 모두 잊고서 두 발을 활짝 펴고 좀 더 달려 뛰어 또 소리 질러봐.
야! 아, 너무 잘해요, 역시 영지. 사실은 우리 같은 예능캐들이 어떤 실력이 항상 가려져가지고 예능에.
네, 맞아요. 네.
저도 많이 가려져가지고.
우리는 만능인이잖아요, 오빠.
맞아, 만능인. 다 잘할 수 있는.
다 잘할 수 있어.
맞습니다.
네, 네.
자, 계속해서 그러면 영지 씨 옆에 우리 또 준혁 씨가 어떤 노래 준비했는지 한번 공개해 볼게요.
네.
자, 준혁 씨, 어?
어? 아?
에이치오티 선배님의 또 행복을 준비해 주셨어요.
아, 맞죠.
시영 씨의 에이치오티 행복.
네.
네.
어, 어떻게 고르게 되는지 한번.
또 이제 또 이제 많은 분들께 행복을 선사해드리고 싶어서 에이치오티 선배님들 행복을 한번 골라봤습니다.
네. 예, 어, 당황하지 않고 이렇게 준혁 씨 또 마이크 넘겨주셔서 감사해요.
네.
아, 아닙니다.
너무 죄송합니다. 예, 제가 대본 리딩 잘했어야 되는데. 자, 그러면 행복 한번 들어볼까요?
또 행복하게 한번
네.
예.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둘, 둘, 셋, 눈 감고 그대 기다려 마음속 그댈 찾았던
넷.
나를 밝혀주는
빛이 보여 영원한 행복을 놓칠 순 없죠.
그대가 나를 불러줘요.
보이나
그대
곁에. 오! 야, 또 이렇게 무용까지, 무용이란.
아니, 연...
댄스까지.
댓글에 얼굴로도 이미 충분히 행복을 선사했어요.
와. 야, 댓글 진짜 너무 따뜻하시다, 그쵸? 확실히 다르죠?
네, 도토리 같대요.
어, 귀엽게. 진짜. 도토리처럼 귀여운 시영 씨의 행복 잘 들었고요. 이 다음은 어떤 분인지 한번 뜯고 얘기할게요.
네, 뜯고 얘기해. 네, 뜯고.
뜯고 나오는.
네, 네.
자.
어?
아!
준혁 씨.
이 준혁, 준혁 씨, 준혁 씨.
네, 접니다.
맞죠?
네, 지오디 선배님의 길이라는 곡을 갖고 왔는데요.
어.
네.
네, 우리 시청하고 계신 분들이 꿈을 이루실 때 막히실지라도 꼭 계속 포기하지 않고 달려가시라고 이 곡을 준비해봤습니다.
네. 네. 네.
어, 말도 잘한다.
그러니까 길잡이를 해주신다는 거잖아요.
아,
그렇죠? 자.
오, 육, 칠, 팔. 내가 가는 이 길이 어디로 가는지 어디로 날 데려가는지 그곳은 어딘지 알 수 없지만 알 수 없지만 알 수 없지만 오늘도 난 걸어가고 있네.
아, 진짜. 아니, 준혁 씨의 멋, 멋진 목소리 때문에 길을 잃지 않을 것 같아요.
네, 목소리 너무
아,
그렇죠?
내비게이션.
밝습니다.
맞습니다.
네.
자, 계속해서 마지막 마지막 노래는 유빈 씨가 하겠죠. 자, 어떤 노래죠?
네, 저는 디오 선배님의 괜찮아도 괜찮아를 골라봤는데요.
네. 네.
네, 이유는 이제 또 일단 제가 어, 가장 위로가 됐기도 했고 이제 가사가 되게 아주 희망적이고 위로를 해주는 말들인 것 같아서 제가 골라봤습니다.
자, 자 유빈이의 괜찮아도 괜찮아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괜찮아.
숱하게 스쳐간 감정들에 무뎌지는 감각 언제부턴가 익숙해져 버린
네.
야. 아니, 우리 막내가 굉장히 또 목소리가 감미로워요.
꿀보이스, 꿀보이스.
네. 아니, 사실은 그 이제 주간아에서.